중국이 개혁 개방을 한 지 사십 년이 됐습니다. 중국은 이 기간 놀라운 경제 성장으로 세계 경제 성장에 기여했고 우리나라는 가장 큰 혜택을 입은 국가 가운데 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 중국이 처한 대내외적 환경은 급격히 달라졌고요. 우리나라도 새로운 관계 설정을 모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국회에서 열린 중국 개혁개방 사십 년 사진전 현장에서 그 해답을 찾아봤습니다. 김현교 기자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선언은 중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전환점으로 꼽힙니다. 고도의 중앙집권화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중국을 선언한 덩샤오핑은 외국 자본을 받아들여 시장 개방에 나섰습니다. 중국 개혁개방 사십 주년을 맞아 그동안의 눈부신 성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진전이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작은 어촌이었던 선전은 천구백팔십 년 첫 번째 경제특구로 지정된 후 이십칠 년 만에 최초로 일 인당 지디피 만 달러를 넘어서며 개혁개방 정책의 성공을 알렸습니다. 사십 년의 자본주의 실험을 통해 비약적인 성장을 이뤄온 중국은 이천십 년 마침내 세계 이 위 경제대국이 됐습니다.
一九七八年改革开放以来，中国的经济社会面目发生了翻天覆地的变化，取得的巨大成就有目共睹。
우리나라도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 수교를 맺은 뒤 활발한 투자와 수출로 많은 이익을 얻었습니다.
중국과 한국은 오천 년간 함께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한중, 중한 우호를 더욱더 깊게 해서 양국이 함께 발전하는 좋은 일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양한 교류를 통해 우호를 증진해온 중국과 우리나라의 관계는 오늘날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세계의 중심 국가로 우뚝 선 중국을 주요 강대국들은 견제하고 있고 우리나라와의 관계도 사드 갈등 이후 급격히 냉랭해졌습니다. 새로운 한중 관계를 모색해야 하는 시점에서 양국의 공통 기반인 불교의 역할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중 불교 유적 공동연구와 문화 교류 등을 통해 민간 영역에서부터 다시금 신뢰를 쌓을 수 있도록 불교계가 앞장서야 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함께 문화재 이렇게 발굴도 하고 함께 또 자연보호라든지 또 민간인들의 그런 정신 함양을 위한 그런 그 교류를 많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중국과 우리나라는 같은 한자 문화권으로 오랜 세월 문화적 동질감을 누려왔고 무엇보다 불교라는 공통분모를 공유해왔습니다. 기회와 성장의 개혁개방 사십 년이 지나고 새로운 한중 관계를 모색하는 지금, 불교가 그 한 축을 견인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BBS 뉴스 김현교입니다.